쇼미남이 가져왔다. 링케 제품 리뷰와 사용자 후기로 만족도 상승. 아이폰 쓰다가 손에서 미끄러질까 걱정한 적 있어? 나도 그랬는데 진짜 대박인 아이템 찾았어. 링케 맥세이프 스마트링 홀더라는 건데 이거 하나면 아이폰 떨어뜨릴 걱정 싹 사라져. 영상 볼 때나 통화할 때도 완전 편리해. 맥세이프랑 호환돼서 기능도 더 다양하게 쓸 수 있다니까. 이거 하나면 아이폰 사용하는 재미가 두 배가 되는 거 알지? 지금 당장 써봐. 너도 분명 좋아할 거야. 혹시 갤럭시 Z 플립 7 쓰면서 맥세이프 기능 포기해야 해서 아쉬웠던 적 있어? 두꺼운 케이스 때문에 폰의 매력이 반감된 적도 있었지? 걱정 마. 이제 그런 고민은 끝이야. 완전 대박인 링케 맥세이프 마그네틱 휴대폰 케이스 슬림을 소개할게. 이 제품은 갤럭시 Z 플립 7 사용자라면 꼭 필요한 아이템이야. 맥세이프 기능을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편리함 최고고, 강력한 마그네틱 성능 덕분에 어디든 착 붙어. 그리고 얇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폰의 원래 매력을 그대로 살려주면서도 충격 흡수까지 확실하니까 스타일과 기능성 모두 챙길 수 있어. 링케 케이스로 너의 스타일에 편리함까지 더해보자.